09번은요? 에? 대입 말고 뭐부터 만들고? 미분 가능성 문제 어떻게 풀어요? 뭐부터 만들어? 여러분 이거 항상 킬러 문제 아이디어로 쓰이는 거. 미분 가능성 문제 1단계 뭐부터 만든다? 미분 가능성 문제는 1단계 연속 만든다. 2단계 뭐 한다? 좌미음. 이거 좀 까먹지 마. 알았지? 어? 좌미음이에요. 그래갖고 1단계 연속부터 만들겠습니다. 연속 만들려고 하면은요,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겠죠. 그래갖고 1에서의 좌극한값 구하면 몇이에요? 좌극한 구해주세요. 여기다 넣으면은 ln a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우극한값 구할게요. 우극한값은 1에서의 우극한값이니까요. 이거에다 대입하면 되죠. 그럼 1 넣으면 몇이야? 0, 1. 1 넣으면 몇이에요? 2b 이렇게 될 거예요. 함수값은 연속이라는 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지 연속이니까. 함수값은 여기다 넣으면 1-2b가 되겠네. 이 셋이 같으면 되는 거니까 ln a는 뭐라는 식을 하나 알고 있냐면 1-2b라는 식을 하나 안 상태에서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되는데 2단계 뭐라고요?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랑 같게 만들면 돼요. 그죠? 그죠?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구하려면 위에 거 뭐 하면 되겠습니까? 미분. f'x는 어떻게 될 거냐면 ax분의 a니까 뭐라고 쓸 수 있어? x분의 1. 콜! 0부터 시작해갖고 x는 1까지고. 그 다음에 요놈이 미분하면은요, 어떻게 쓰냐면은 2의 x-1제곱에 마이너스 2b라고 쓸 거고, x는 1보다 크다. 등호 빼야 돼. 뭐 빼라고 했어? 등호 빼야 돼. 알았지? 미분 가능성을 물어보는 거라서. 등호 있으면 거기다 넣어서 답 나오잖아, 그냥. 그래갖고 좌미 구할게요. 뭐 구한다고? 좌미 구하면 1에서의 좌미니까 여기다 1 넣으면 몇이에요? 1. 우미 구할게요. 우미 구하면 1에서의 우 미분계수니까 여기다 1 넣으면 몇이에요? 1 빼기 2b. 둘이 같아야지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랑 같은 거예요. 그래갖고 2b는 뭐라고 쓰겠습니까? 넘어가고 하면은 0. b는 몇이다? 0 이렇게 돼요. b는 0이야. 여기다 0 넣으면 a는 몇이라는 걸 알게 돼요? 2라는 걸 알게 돼요. 왜냐면은 0 나오면은 2. 3점짜리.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얘는 fx분의 x라고 돼 있고요. 얘는 1이래요. 그다음에 limit x가 어디로 가까이 갈 때? 1로 가까이 갈 때 fx분의 x-1은 뭐라고 돼 있냐면 2라고 되어 있대요. 근데 문제에서 풀라는 건 뭐냐면 x가 1로 가까이 갈 때 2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f의 fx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조건은 함수 창작해내는 거 아니에요. 알았죠? 그거 나중에 필살기로 쓰는 거예요. 가끔씩 이런 애들 있잖아. fx를 x라고 둬볼까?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러잖아. 그럼 여기다 x 넣었을 때 이게 안 나오니까 다시 한번 조작해볼까? 막 이래갖고 푸는 애들 있잖아. 뭔지 알지? 그렇게 푸는 거 아니야. fx 만들어서 푸는 거 아니야. 이거 난 얘랑 얘를 이용해야 돼. 이해하시는 거 맞아요? 어떡할까? 라고 생각했는데 아직 아무 생각도 들지 않고 얘가 근데 인수분해가 되네. 2, 1, 1, 1. 그죠? 이렇게 붙이면 그럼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f의 fx라고 될 거고 인수분해를 하면은 2x 뭐야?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됐죠? 근데 이 x 마이너스 1 때문에 지금 이것 때문에 여기 fx만 있으면 된다고. 위아래 fx, fx 할 거야. 돼? 그리고 여기에다가 fx분의 1, fx분의 1 이러면 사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야. 1이니까. 그쵸? 그래갖고 이 식을 정리하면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얘 쓸게. Fx분의 뭐라고 쓰겠습니까? x-1 그리고 곱하기 넌 뒤로 와. 2x 플러스 1. 그쵸? 그 다음에 fx분의 나 잘한 거 맞아? 잠깐, 네, 맞아. 그래갖고 f 깜짝이야. Fx 이렇게 될 거야. 응. 진짜 잘못 쓴 줄 알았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여기다 1 넣으면 몇 나와요? 3분의 1. 그쵸? 요 놈이 대놓고 똑같은 애 있어. 몇이야? 얘는 2지. 그럼 얘가 문제인 거네. 그죠? 근데 얘가 우리 눈에 이렇게 보여야 된다? 이걸로 보여야지. 얘가 이걸로 보여야 돼. 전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라고 하면은 쟤만 끌고 올게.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fx분의 f의 fx인 거잖아. 근데 fx를 t로 치환해봐. 가로 안에가 복잡하니까. 그러면 1 보내봐. f1은 어디로 가? f1은 뭐라는 거 알아? 1 넣으면 0, 6, 5, 1 넣으면 0 나와야 되잖아. 그치? f1은 몇이라는 걸 알아? 0이라는 걸 알아? 그치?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된다고. limit t. t는 어디로 가? 0으로 가고 t분의 ft 이렇게 봐야 된다고. 얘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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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이렇게 보이면 된다고. 얘가 완벽하게 얘 역수관계 아니에요? xxxx? 그지? 그냥 이거 몇 분의 몇이에요 이거? 1분의 1이라고. 그래갖고 이게 1인 겁니다. 그럼 2분의 1 곱하기 얘는 3이니까 답 몇이라고 하면 돼요? 아니잖아. 맞죠? 답 몇입니까? 나 계산 틀렸나? 아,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몇입니까? 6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이만큼이 3분의 1이지 아예 통째로.
여러분 아주 쉬운 단원인데 아주 간간히 나와. 이거 4점짜리로 나왔잖아. 그리고 그 다음 것도 4점이에요. 보면. 그지? 그러니까 진짜 간간히 나와, 4점으로. 애들 은근히 근데 또 뒤통수 당해. 이런 식으로. 이게 만약에 안 풀렸으면 무슨 탈로 풀면 돼? 피탈이로 풀면 돼. 그러니까 점검할 때는 피탈이로 뭐냐, 왜 부러지냐? 점검할 때는 로피로 쓰면 되잖아. 로피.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1 넣으면은 f1인데 f1은 여기서 0인 거 알았으니까 f0인데 f0은 또 여기서 0인 걸 알았으니까 0분의 0꼴인 거 확인됐지? 0분의 0꼴이니까 미분하면 이거 어떻게 쓸 수 있어요? 겉미분 fx, 속미분 f'x 콜? 됐죠? 이거 미분하면 뭐 돼요? 4x-1 해가지고 여기다 1 넣어가지고 답 내면 돼. 몇이라고 하면 돼? 3분의 1 넣으면은 f' f1 곱하기 f' 1 이러면 로피로 풀 수 있다고. 근데 여기도 1 넣으면은 0분의 0꼴이니까 로피탈 쓰면 f' 1 값 나온다고. 무슨 소리인지 알죠? 이거 나온다고. 얘도 로피탈 쓰면 뭐 나와요? f' 0분의 1은 1 나온다고. 그래갖고 이거 구할 수 있게 된다고요. 그쵸? 맞아? 응. 한번 로피탈로도 한번 확인해보고. 그러니까 못 풀면은 안 돼, 우선. 죽어야 돼, 아주. 생명처럼 쫙 잘 적어두세요. 다음! 3점짜리보다 쉬운 4점짜리 풀어봅시다. 자, 이 문제 보면은요, 지금 hx가 합성함수입니다. 근데 이거 미분했더니만 15 나온대요. 그죠? 그러니까 좋다고 얘 뭐 하면 되겠습니까? h'x라고 쓰면 되고요. 겉미분, 속미분합니다. 겉미분, 겉미분, 속미분하면 뭐예요? f'x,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법 끝. 거기다 0 넣어달래요. 그래갖고 h'0은 g' f0 곱하기 f' 0이라고 쓰면 돼. 그래갖고 f0을 한번 살짝 구해볼까? 라고 해갖고 여기다 f0 구하면 f0은 1이고 됐죠? 요놈아, 널 미분해버릴 거야. f'x는 뭐라고 되겠습니까? 2분의 3에 x 플러스 1에 2분의 1인데 여기에 1이 있어야 돼. 합성함수의 미분법 때문에. 이런 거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지, 이런 거는. 그래가지고 f'0은 무엇이라고 할 거야? 뭐 그래봤자 지가 2분의 3이지, 날아봤자. 그치? 2분의 3. 그래갖고 4점짜리를 순식간에 행복하게 풀면 되는 거죠. F0은 1이니까 G' 1 구하면 되고, 여기 1이니까 곱하기 f'0은 2분의 3. G' 1만 구하면 되네. 아, 이게 15래. 이게 15래. 그리고 G'1은 몇이라고 하면 된다? 3분의 2 곱하면 답은 10. 이렇게 하면 돼. 아주 쉽죠? 훨씬 쉽죠?
빵꾸난 데 있나 확인해 봅시다. 자, 이 문제를 보고 여러분 되게 잘하더만 극한의 기본은 뭐라고? 대입. 그래갖고 분모 어디로 갔어? 0으로 갔네. 그죠? 수렴해야 되니까 분자도 0으로 가는지 확인합시다. F4분의 파이, 얘 2분의 1, G 2분의 1, 여기다 2분의 1 넣어. 2의 2분의 1, 0분의 0꼴이네. 콜? 됐죠? 알 수 있는 사실 뭐예요? G 2분의 1은 몇이다? 2의 2분의 1, 뭐 이거겠네, 당연히. 이 정도 한번 혹시 괜히 적었다? 그래갖고 잘 적었네. 얘 뭐라고 쓸 수 있어? limit x가 4분의 파이라고 갈 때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 g에 fx에 빼기 얘 어떻게 쓸 수 있어? G에 f 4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이해가 안 가는데요? 라고 하는 사람이 이때 이렇게 하면 돼. 치환이라는 그 훌륭한 걸 쓰라고. 왜 한꺼번에 생각해가지고 세상 어렵게 사냐고. 이렇게 하라고. Hx를 gfx라고 한다면 이 식은 이렇게 보여. 완전 심플하게 된다고 이렇게. 확인해보면 4분의 파이 넣으면 f4분의 파이가 2분의 1 제곱하니까 g2분의 1 이거 루트 2 나온다고. 똑같다고. 그죠? 그러면 뭐 이거 문제 뭐 있습니까? h prime 뭐야? 4분의 파이지. 그리고 얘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겉미분 속미분, 겉미분 속미분, 겉미분 속미분 하면 뭐야? G prime fx 곱하기 속미분 f prime x 이렇게 될 거고, 얘 미분해갖고 4분의 파이 대입하면은 f 4분의 파이 곱하기 f prime 뭐야? 4분의 파이. 아우, 이렇게 돼요. 얘 2분의 1. 그럼 g prime 몇이라고 쓸 수 있어? 2분의 1. 얘 뭐라고 쓸 수 있어? 그냥 f prime 4분의 파이지. 이제 끝내버리자. 쉬운 문제니까. G prime x는 이거 f prime x 구해봐. 이사코. G prime x 구해보세요. 뭐야? 2x제곱. 빨리빨리 암산해. 2분의 1 넣으면은 루트 2 곱하기 4분의 파이 넣으면은 2분의 1, 2분의 1에 2 곱하니까 몇이야? 아, 2분의 1에 2 곱하니까 1, 다 루트 2. 이 정도 되면 시간 충분히 준 것 같은데 10분 정도? 자, 보세요. 디귿부터 봅시다. 여러분 이거 잘했고요. 이거 잘했을 것 같아요. 디귿만 한 번만 확인합시다. 대충 감 때려서 풀었나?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hx는 구간 3부터 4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감소입니까? 이런 문제잖아요. 그쵸? 그럼 증가 감소 문제 나오면 무조건 뭐 해야 돼? 미분 해야 되겠죠? 그래갖고 hx를 미분해보면 되는데 hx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긴 거 맞아요? 뭐야, 넌. 너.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갖고 h 여기다 쓰면 h prime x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겉미분, 속미분. 얘가 부호를 따지겠네. 그죠? 근데 3부터 4까지는 g prime x의 부호를 따져볼게. g prime이 지금 밑에 있는 걸 거거든요, 얘가. 그럼 3부터 4까지 기울기를 따지면 얘는 뭐야? 부호가 3부터 4까지는 죽었다 깨나도 음수인 건 확실해? 됐죠? 그러면은 얘가 감소한다는 건 얘가 무조건 플러스이냐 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3하고 4만 대입하면 안 되죠. gx의 y값을 구해볼게. gx는 3부터 4까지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어? y값이 0하고 1 사이에 있지. 3부터 4까지는 0하고 뭐 사이에 있어? 1 사이에 있잖아요. 동의하는 거 맞아? 얜 죽었다 깨나도 뭐하고 뭐 사이에 있다? 0하고 1 사이에 있다고. 그냥 넣어도 돼. 맞아? 그러니까 이거의 부호는 다시 한번 gx는 3, 4. 여기서 0하고 1 사이에 y값들이 있다고. 0, 1. 그래갖고 gx는 0하고 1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f' gx는 사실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하고 1 사이의 기울기를 물어보는 거야. 0하고 1 사이의 기울기, 0하고 1 사이의 fx 이 기울기니까 얘 기울기 어떻게 돼? 플러스 될 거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얘는 플러스라고 할 수가 있어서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해가지고 얘는 항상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감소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해되는 거 맞죠? 3만 하고 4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야, 나 지금. 정정하시고요. 이거 딱. 이제 5번 갑니다. 해도 되겠습니까? 반지름은 몇이에요? 1. 이 부분의 넓이야. 자, 가 보면은 이 입술 부분 넓이 구하래요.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에서 뭐 빼면 되겠습니까? 뭐에서 뭐 빼면 돼요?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 빼면은 이거 나오는 거 맞죠? 활꼴. 동의하시죠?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2분의 1 r제곱 세타라고 하면은 뭐라고 되겠습니까? 2분의 1 r제곱 세타, 2세타 이렇게 되겠네. 빼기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 b, 사인 끼인각 이렇게 되겠네. 끌잖아요? 그래갖고 문제를 딱 봤더니만 주어진 연립부등식이 나타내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면은 G세타는 세타 마이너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게 지금 세타잖아. 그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세타 2세타니까 이거 구했네. 가에 들어갈 거 뭐예요? 2분의 1 사인 2세타. 콜? 이거 다 맞췄을 것 같네. 뭘로 가면 돼요? 바로 나로 빨리 넘어가, 나로. 나로 빨리 넘어가. 시간 없자. 이거 언제 다 해석하고 있어요. 나로 가면은 갑자기 G세타를 구해요. 근데 G prime 세타를 구했는데 갑자기 F prime T래. 이상하잖아. 분명히 뭐에 관해서 미분했는데 세타에 관해서 미분했는데 T 값이 나왔다고. 그리고 이게 뭐지? 이런 일이 왜 발생했지? 라고 발생했더니 윗줄에 이렇게 돼 있어요. T는 탄젠트 세타라고 돼 있고 G세타는 FT인데 F 탄젠트 세타 이렇게 돼 있다고요. 콜! G세타 우리 구해놨거든. 이게 G세타거든? 그죠? 그리고 G세타는 이거 맞니? 맞아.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2세타라고. 이게 그냥 미분하면 되는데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한대. 뭘 한대요? T를 탄젠트 세타라고 두고 G세타를 FT라고 둘 수 있대. 그 말은 뭐냐면 여기에 T가 들어간 거니까 F 탄젠트 세타잖아. 그럼 얘를 미분했으니까 얘를 미분해야 돼. 세타 세타. 그죠? 그리고 세타 세타를 미분하면은 G prime 세타는 잘 따라와. 미분 하면 F prime 탄젠트 세타 곱하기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세타의 제곱. 여기까지만 쓸 수 있으면 이게 끝난 거죠. 갑자기 얘 미분하면 이 미분 틱틱 해가지고 F prime T 하면 망하는 거라고. 분명 그런 애들 있다니까. 틱틱 해가지고 G prime 세타인데 F prime T에서 망한다니까. 같은 세타끼리 미분해야지. 그래가지고 미분을 하면 얘가 뭐가 나오냐면은요, 탄젠트 세타는 T라고 했으니까 얘가 뭐야, 당연히 T라고 할 거니까 지금 문제가 그래서 이렇게 유혹하고 있다고. 너 미분하라고. 이런 애들도 있다니까. 미분한 다음에 갑자기 T 는다니까 막 이상하게. 그러면 안 된다고. 알았지? 곱하기 얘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시컨트 세타의 제곱이니까 얘가 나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음? 다 끝난 거 아니야 이제? 바로? 바로 가. T는 2일 때 탄젠트 세타는 2라고 알려줬어. 그냥 딱 가져가. F prime 뭐 값 구하래? 2 값 구하래. 해도 돼. 탄젠트 세타가 2래. 이거 이용하는 게 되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죠? 지금 이거 이용하는 게 되게 좋지 않겠어? 이거 미분한 거? 그쵸? 그래갖고 탄젠트 세타가 2일 때니까 여기다가 2라고 생각하고 시작하면 된다고. 이해됐으면 안 됐음? 됐죠? 그래가지고 여기 계산해볼게. F prime 탄젠트 세타가 2일 때 이렇게 될 거고, 얘 구할 거니까 탄젠트 세타가 2일 때 곱하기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세타 값을 넣어줘야 되잖아.
근데 내가 알아요? 시컨트가 그냥 1차로 나오면은 얘는 코사인분의 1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2차로 나오면 뭐 또 올라야 돼? 한 번. 한 번. 다. 뭐 또 올라야 돼? 한 번 타면 세카마타 또 올라야 된다고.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한 번 타면 세카마타가 또 올라가지고 얘가 이렇게 보여야지. 맞음? 이거 몇이야? 5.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게임 끝나는 거야? G' 세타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G' 세타 얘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왜냐면은 나는 이 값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이 값을 구하고 싶은 건데 지금 문제에 뭐라고 나와 있는 거야? 지금 보면은 F' 이 값을 구하고 싶은데 t는 2일 때 끝. 이걸로 구하면 돼. 그러면 이제 얘만 구하면 돼. 얘가 뭐인지만 알면은 5로 나누면 답. 얘는 어떻게 구해? G' 세타는. 이거 그냥 뭐 하면 돼요? 미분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미분하면 뭐 나와? 1 마이너스 미분의 코사인 2세타. 괜찮음? 얼마나 문제 잘 만들었어요. 그럼 이거 뭐야? 코코마 싸싸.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탄젠트 세타가 뭐래? 2래. 2일 때야. 콜? 뭐야? 루트 5. 빨리 해. 제곱하면 5분의 1. 제곱해. 부호 상관없잖아. 제곱할 거니까. 5분의 4 빼 마이너스 5분의 3 플러스 5분의 3 1 더하면 5분의 8. 몇이다 이거? 5분의 8. 뭐라고? 여기라고 여기. 5로 나누면 F'는 몇이에요? 25분의 8 이렇게 되는 거야.